알았어, 가. 밥 먹을 거야? 밥 먹는다고? 알았어, 먹어. 먹어, 먹어. 에휴. 자.
I believe.
그댄 곁에 없지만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.
혼자서 먹으면 되잖아.
안 돼. 응, 알았어.
그 더러워. 왜 먹어? 잡아 이제. 출발. 빨리. 나 좌회전 획 돌릴 거야. 지지. <laughs> 손이 가벼워 얘가. 응? 애가 왜 이렇게 손이 가벼워? 침 묻혀서 때린대. 운전해, 운전해, 운전해. <laughs> 그게 뭐야?
야, 근데 얘 살쪘어, 엄마. 턱살 봐.
아니야. 케이포 때문에 그래. 이거 봐, 살 좀밖에 없다.
어머, 자세 왜 저래? 쟤 왜 저래?
구경 중이잖아.
제가 강아지인 줄 알아.
강아지보다 더한 놈이지. 이런 게 어딨어.
난리 났어. 어! 어?
뭐 봤나 봐. 뭐가 있어? 천장에 뭐 있어?
지 그림자.
아, 바보. 어우, 길다. 옛날에 여기 들어갔었는데 기억나지?
어.
여기.
차 대, 일단.
너 못 내려. 옆에 나 붙여댈 거야.
아.
열받아서. 일로 와, 일로 가자.